안녕하세요, 모노클입니다. 모토벨로 신모델 출시를 했었는데 이렇게 TN6 자그마한 바퀴에 접을 수 있는 모델이고, 요거는 지금 출고를 대기하고 있는 모델인데 유아안장을 설치를 했습니다. 유아안장은 OGK 헤드레스트가 달린 제품으로 이렇게 딱 장착이 됩니다. 16인치 접이식 미니벨로로 조금 작은 사이즈로 출시를 했습니다. 사이즈가 아담해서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중에서도 차량에 쏙 집어넣고 사용을 하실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릴 만한 제품이에요. 기어도 보시면은 7단 기어가 시마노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배터리는 10A, 15A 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사용하시는 목적에 따라서 10A 하실지 15 할지 20 할지 맞춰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 배터리는 48V 제품입니다. 모터는 기본적으로 500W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런 부분을 보면은 접을 수 있는 레버들이 있어서 제품을 접어서 보관을 하거나 차량에 넣을 수 있습니다. 핸들도 보시면은 이렇게 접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아안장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접었을 때 조금 부피가 그만큼 조금 더 벌어지는데, 그 점 감안하셔 가지고 유아안장을 설치할지 말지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아안장 중에는 탈부착이 손쉽게 되는 제품도 있긴 있는데, 장착을 해보니까 앞쪽으로 조금 쏠리는 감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고정형 유아안장을 설치하시는 게 더 알맞은 것 같습니다. 제품 디스플레이 쪽을 한번 보시면은 파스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고, 라이트를 켜고 끄고 할 수가 있습니다. 크락션도 달려 있고 방향 지시등이 달려 있어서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바닥에 희미하게 모토벨로라고 적혀져 있는데 야간에 보시면은 되게 예쁩니다. 여기에서 반사돼 가지고 이쪽에 하단에 보면 반사돼 가지고 밑에 지면에 모토벨로 문구가 나옵니다. 판매가는 10A 기준으로 109만 8천원이고 15A는 122만 8천원, 20A는 135만 8천원, 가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파스 모드가 기본 방식이고 스로틀은 별도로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용은 35,000원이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안장을 이렇게 꺾어 가지고 배터리를 빼는 방식이고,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충전을 해 주실 수도 있고, 여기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탈거를 해가지고 충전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충전 시간은 10A는 시간당 2A짜리 충전기로 충전을 하시게 되면 5시간 정도 걸리고 20A는 10시간 정도 걸립니다. 하나도 없을 때 기준입니다. 자전거를 손쉽게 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손잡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 물통 꽂이 홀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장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도 보시면은 높이 조정이 되고 기어도 보시면은 이렇게 조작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버튼 방식 변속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의 브레이크 방식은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나오는 제품들도 많은데 이 제품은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선택을 했습니다. 장점이 유지관리 비용이 크게 들지 않고 케이블이 늘어나면은 와이어를 잡아 당겨 가지고 계속 계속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들은 제때제때 안 갈아주면은 브레이크 패드 손상이 되면서 실린더에서 기름이 새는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케이블 마감도 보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라이트가 상당히 커다랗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여기 앞에 보면은 유틸리티 홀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클립픽스나 이런 어댑터를 달아 가지고 원래 가방이나 바구니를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아쉽게도 요걸 라이트 크기 때문에 바구니라든지 가방 같은 거를 설치를 할 때 약간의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여기에다가 어댑터를 물려 가지고 바구니나 가방을 설치해서 다닐 수가 있도록 그런 제품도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차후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제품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적당하고 모토벨로 G 시리즈들이 생각보다 안장이 조금 높아가지고 탑승이 어려우신 분들이 있었는데 TN6 모델은 사이즈도 앙증맞고 딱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차량에 싣거나 보관할 때 부피를 조금 덜 차지하는 그런 전기 자전거를 찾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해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배터리 용량이 세 가지나 나오기 때문에 적절한 배터리 용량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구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토벨로 TN6 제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매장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